소변에 거품 많아졌다고요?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신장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신장은요, 몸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근데 이 신장이 망가지면 피로감, 부종, 숨참까지 생길 수 있어요. 더 무서운 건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자기 나빠지는 점입니다. 신장을 망가뜨리는 식습관 딱 세 가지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단백질 과다 섭취. 요즘 단백질 보충제 많이 드시죠? 근데 단백질 대사산물은 신장이 다 처리해야 해요. 기저질환 있거나 나이가 있으시다면 더 조심하셔야 해요. 둘째, 짜게 먹는 식습관. 국물, 찌개, 젓갈, 장아찌 이런 음식 자주 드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그게 신장을 망가뜨립니다. 셋째, 단 음료나 과일 과다 섭취. 과일은 물론이고 커피 음료, 이온 음료, 과일 주스에도 당분이 많습니다. 이게 결국 혈당을 올리고 신장을 지치게 해요. 이 중에 해당되시는 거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식단을 바꿔보세요. 단백질은 적당히, 짠 음식은 줄이고 국물은 남기기, 단 음료 대신 물 마시기. 신장은 조용하지만 무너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오늘 식탁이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